전주 향교의 가을입니다. 은행잎이 노랗습니다. 며칠이면 다 떨어질 테죠. 대성전이 있고 명륜당은 명륜당, 글 읽는 소리 낭낭했던 명륜당은 바로 저 뒤편에 있습니다. 은행잎이 한잎 한잎 지고 있군요. 꽃잎 하나 달려도 봄이 간다는데 은행잎이 한잎 한잎 달리고 있으니까 가을이 가고 있습니다. 대성전, 예, 공자님을 모신 대성전 뒤편으로 은행잎이, 은행나무가 두 그루가 아주 정겹게 서 있습니다.